내년도부터의 소득세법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대로 개정이 됐다. 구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은 과세 대상이다라고 보셔야 되고, 기준시가 구억 원 이하 주택은 비과세다. 과세 표준 구간이 상향 조정이 됐고 또 초과 누진세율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세법 개정안에 담겨질 소득세법에 따른 일부 개정 법률안이 민주당과의 합의 끝에 본회의에서 심의 의결되었습니다. 따라서 내년도부터의 소득세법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대로 아마 개정이 됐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도부터 바뀔 소득세법 어떤 내용들이 바뀌어질지 하나하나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신구 조문 대비표를 보면서 어떻게 바뀌어질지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현행법상 올해까지 적용될 소득세법이고, 오른편은 내년도부터 적용될 개정안입니다. 자, 우선적으로 제십이 조 비과세 소득에 따른 내용이 바뀌어졌습니다. 자, 다음 각호의 소득에 대해서는 소득세를 과세하지 않고 비과세하겠다라는 조문인데, 여기 보시면 나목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는 자의 주택임대 소득에 따른 기준시가가 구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은 제외한다. 이 내용은 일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분은 주택임대소득세를 납부하셔야 되는데, 그 기준점이 기준시가 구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은 어 이제 과세 대상이다라고 보셔야 되고, 기준시가 구억 원 이하 주택은 비과세다라는 조문입니다. 자, 이게 십이억 원으로 상향 조정됐다. 이거 제가 예전 강의 영상에서 다뤄드린 적이 있었죠. 따라서 일 세대 일 주택인데 월세 받고 계신다. 그 주택이 임대소득세 기준에서 기준시가 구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이다. 그러면 올해까지는 과세 대상자였지만 이게 십이억 원으로 상향됐기 때문에 내년도부터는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시가 십이억 원이 초과되는 주택을 소유하면서 월세 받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과세 대상자다. 따라서 내년도부터는 십이억 원 이하 주택, 일 세대 일 주택 월세 받는 분들은 비과세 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득세법 제오십오 조 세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합소득 과세표준에 이 세율을 적용해서 계산한 금액을 종합소득 산출세액이라고 합니다. 우리 종소세 납부하시죠. 종합소득금액에 따른 종소세는 이 과세표준에 따라 세율을 적용해서 납부하게 됩니다.
양도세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양도차익의 그 과세표준 구간에 세율을 적용해서 양도세를 납부하게 되는데 그 부분이 바뀌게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일단 과세표준 구간이 상향 조정이 됐고 또 초과 누진 세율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세표준 천이백만 원 이하 구간이 육 퍼센트였는데 이게 천사백만 원 구간으로 상향 조정됐고요. 그리고 사천육백만 원 이하의 천이백만 원 초과 구간은 오천만 원 이하의 천사백만 원 초과 구간으로 상향 조정됐다. 그리고 팔천팔백만 원 이하 사천육백만 원 초과 구간이 오천만 원 초과 구간으로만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구간은 예전과 동일하다. 그리고 세율에 따른 퍼센트는 동일한데 누진공제가 좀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산하기 쉽게끔 제가 누진공제를 따로 계산해서 입력을 했습니다. 따라서 오천만 원 구간부터는 마이너스 백이십육만 원 공제가 되고요. 또 팔천팔백만 원 이하 구간은 마이너스 오백칠십육만 원 누진공제가 적용받게 되고, 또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구간은 천오백사십사만 원, 그리고 삼억 원 이하 구간은 천구백구십사만 원, 그리고 오억 원 이하는 이천오백구십사만 원, 십억 원 이하는 삼천오백구십사만 원, 십억 원 초과는 육천오백구십사만 원의 누진공제를 적용하면 됩니다. 따라서 내년도의 양도세는 여러분들 이 오른편에 있는 이 구간, 과세표준 구간과 누진공제를 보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손쉽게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엔 소득세법 제구십칠 조의 이 양도소득의 필요경비에 따른 계산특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다뤄드렸던 내용이죠. 이월 과세입니다. 이월 과세. 자, 거주자가 양도일로부터 소급해서 오 년 이내에 그 배우자 및 직계 존비속으로부터 증여받은 자산, 이거 양도차익을 계산할 때 취득가액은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의 취득 당시에 따른 금액으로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증여받은 시점에서부터 취득가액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오 년 이내 매도할 경우에는 그 배우자 및 직계 존비속이 취득했던 시기에 금액으로 한다라고 명시했기 때문에 요 기준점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오 년 이내에 매도할 경우에는 이월 과세였지만 이게 십 년으로 늘어났다. 따라서 십 년 동안은 어, 매도했을 경우, 증여받고 십 년 이내 매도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이월 과세로 증여자의 취득 시점으로 취득 가액으로 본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다만 만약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어, 대상자이시다라고 한다면 이 이월과세는 적용받지 않습니다. 과세 대상자만 이월과세에 해당되기 때문에 오 년 이내, 이게 십 년 이내로 바뀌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입니다. 소득세법 제백일 조 양도소득의 부당행위 계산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주자가 특수관계인, 이 특수관계인은 어, 육촌 이내의 혈족이나 사촌 이내의 인척 등을 얘기합니다. 자, 다시 거주자가 특수관계인에게 자산을 증여한 이후에 그 재산을 증여받은 자가 증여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 다시 타인에게 양도한 경우로서 제일 호에 따른 세액이 제이 호에 따른 세액보다 적은 경우 증여자가 그 자산을 직접 양도한 것으로 본다라고 열거되어 있습니다. 제일 호에 따른 세액은 증여받은 수증자가 냈던 증여세 그리고 양도세의 합한 금액을 제일 호에 따른 세액 금액이라고 봅니다. 제이 호에 따른 세액은 증여자가 납부한 양도세를 뜻하는 겁니다. 따라서 증여자가 납부한 양도세가 적은 경우, 적은 경우에는 증여자가 그 자산을 직접 양도한 것으로 본다라고 열거되어 있죠. 따라서 양도세를 절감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친인척한테 어, 증여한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좀 저렴하게 증여하거나 또는 어, 높게 어, 증여를 해서 양도 차익을 조금 어, 보기 위한 수단으로 이런 어, 활용을 하신 분들이 좀 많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은 오 년 이내에 어, 이제 타, 타인에게 다시 양도를 하게 될 경우에는 이런 형식으로 어, 양도세를 다시 납부를 해, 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런데 다만 양도소득이 해당 수증자에게 실질적으로 귀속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는다. 어, 따라서 양도소득이 해당 수증자, 어, 증여를 받은 사람에게 실질적으로 돈이 귀속된 경우에는 어, 그렇게 보지 않겠다라는 얘기죠. 자, 이게 십 년으로 똑같이 이월 과세처럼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소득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내년도부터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이 부동산에 관련된 소득세법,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하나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본인한테 적용을 해서 내년도에 본인의 소득세에 따른 뭐 여러 가지 양도세 이런 것들 한번 잘 적용해서 계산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